레위기서를 한 절로 좀 압축한다 그러면 요겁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죠? 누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산에 오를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정직하게 행하라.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말고 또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도 말고 그 이웃을 비방하지도 말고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라. 그래 말합니다. 그죠? 그러면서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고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말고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행하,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자, 한 번 더 살펴볼까요? 정직하고, 그죠? 공의를 실천하고, 진실을 말하고, 남을 허물하지 말고, 남 탓하지 말고, 남에게 악을 행하지 말고, 그죠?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입술의 말 하지 말고, 그죠? 그리고 또 뭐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할 줄 아는 사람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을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두려워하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가 누구야? 하나님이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을 건들면 누가 진노해? 아버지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믿는 사람은 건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 건드는 거는 그 사람을 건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건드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히거나 힘들게 하고 잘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쭉 돌아보면은 없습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가 하나님을 가짜로 믿는 잘못된 사람이면 몰라도 정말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사람을 괴롭게 하는 자는 하나님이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누가 괴롭힌다고 하면 부모로서, 아버지로서, 엄마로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죠? 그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괴롭히는 자가 있다면 그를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그래서 그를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즉 여호와를 잘 섬기는 자를 존대하라. 그래 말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 또 나옵니다. 너희가 마음에 약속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반드시 지켜라. 그래 말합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러 이러 이러한 헌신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약속을 했다면 나중에 봐가지고 아, 나 이거 하면 나 이거 안 되는데 손해 갔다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 앞에 약속했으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이러한 자들을, 이러한 자들에게 또 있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꿔주지 마라. 이자 목적으로 돈 꿔주지 마라는 겁니다. 그냥 빌려주는 조건, 그리고 또 그에 대해서 전혀 안 입으면 안 되니까 그에 대해서 약간의 응분의 사례 정도는 괜찮지만 이자를 목적으로 한, 그게 뭐예요? 고리대금업이잖아. 그죠? 고리대금업 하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딴 사람에게 그냥 돈을 받고 그 돈 힘에 의해 가지고 내 마음에 없는 거짓말을 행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자들이 어떤 자들이 되느냐? 보세요. 맨 밑에 보니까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 그죠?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 삶이 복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삶 살다가 보면 막 고난스러운 일, 힘든 일, 어려운 일, 마음 상하는 일 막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자, 그 일들을 겪기 싫다면, 겪지 않으려면 요렇게 살으라는 겁니다. 요렇게 살면 마음의 번뇌나 고민이나 고통스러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살면 내 의가 편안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하나 더 살펴봅니다. 오늘 레위기서의 오늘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말씀. 자, 요거 하나씩 다 드렸는데, 그죠? 요거, 요거 다 드렸죠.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예. 여기 뭘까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죠. 그죠? 솔로몬 성전이 제일대 성전이거든요. 그런데 그 성전을 짓기 이전에는 이 사람들이 어디서 살았습니까? 광야길을 걸어갔잖아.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걸어갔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어요. 지난주 출애굽기 마지막에 가가 성막이 완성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서, 그러면서 거기에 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죠? 하나님의 임재 상징으로 나타나면서 출애굽기가 끝이 났어요. 지난주에. 그렇죠. 그죠? 그때 이 사람들이 만들었던 성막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이유가 뭘까? 이거 보세요. 이게 뭐야? 쉽게 말해서. 텐트잖아.
그냥 텐트.
예, 텐트예요. 바깥에 울타리도 보면은 이게 다 텐트예요. 그냥 뜯을 수가 있어. 기둥은 기둥대로 드러낼 수가 있고 그 사이사이에 있는 천들을 접어가지고 수레에다 싣고 갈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텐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앞 안에 있는 이 성소도 마찬가지로 다 텐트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분해해가지고 수레에다 싣고 그래 갈 수가 있었습니다. 다 수레에다 싣고 갔는데 하나만 싣고 가지 못하는 게 있었어요. 실으면 안 돼. 그거는 들어야 돼.
워낙
예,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하고요. 한번 볼게요. 자, 맨 먼저 중요한 거 울타리입니다. 울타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울타리. 울타리는 무엇을 구분하는 것입니까?
안가
예, 안과 밖을 구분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 집에 울타리가 있으면, 담장이 있으면 뭐야? 그 담장 안은 내 소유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성막을 구성할 때에 이 성 울타리가 뭘 해? 요 안은 무슨 공간이다? 하나님의 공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이게 크기가 얼마냐면 길이가 사십오 미터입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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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길이가. 자, 이거 보세요. 요 길이가 여기 사십오 미터입니다. 상당히 멀죠, 그죠? 요, 여기. 이렇게 봐요. 자, 자. 요 부분. 요 부분은 길이가 이십이 점 오 미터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거의 이쪽이 두 배. 그죠? 두 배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울타리에 보면은 여기 이게 출입문인데, 요 출입문입니다. 요 출입문은 이곳에서 예배의 행위가 이루어질 때 이 출입문이 열립니다. 그런데 그 예배의 행위가, 하나님을 찬양 행위가 끝나고 나면 이 문이 닫혀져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기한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참석할 수 있는 것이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 기한이 언제일까요? 언제까지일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기한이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 언제까지일까?
하나님 심판 때.
그지? 하나님 심판때. 그 심판때가 언제야? 내가 죽을 때잖아. 그죠? 내가 죽을 때이거나 예수님이 재림하시거나 어쨌거나 심판때, 정답을 얘기했어요. 심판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거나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 이전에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 것은 우리가 생이 다하기 전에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 생이 끝나면 그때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성막의 이 울타리에 이 문이 닫혀버리고 나면, 출입문이 닫혀버리고 나면 그 안에는 못 들어갑니다. 내 생명이 다하면, 예수님 재림하시면 그때까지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면 내 인생은 어떻게, 내 영혼은 끝장난다는 겁니다. 아셨죠? 자, 들어갑니다. 들어갔더니 첫 번째 뜰이 나타납니다. 그죠? 성전 뜰이 나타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앞에 보니까 뭐 제사장이 뭘 태우고 있네. 그죠? 그게 뭘까요? 예, 번제단입니다. 번제단. 번제가 뭔가 하면은 다 태우는 거야. 소를 잡으면 소를 위에 올려놓고 몽땅 다 태워가지고 이 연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번제는 전적인 헌신을 의미합니다. 전적인 헌신. 예, 그 외에도 여러 가지의 다른 뭐 제사 소제라 그래가지고 뭐 다른 제사들이 또 있어요. 있는데 그 중에서 번제가 가장 큰 이제 예배가 되는 겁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이런 거 되는 거죠. 우리가 주일 낮 예배 드리는 거, 이거. 이게 번제 예배에 속하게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 뭐 주일 오후 예배라든지 수요 예배라든지, 그죠? 금요 기도회라든지, 그렇죠. 구역 예배라든지, 뭐 따로 또 모이는 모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작은 예배에 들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이 예배는 드릴 때 온전히, 번제는 온전히 다 태워 올리는 겁니다. 굉장히 큽니다. 이 번제, 번제가 커요. 번, 번제단이 크기 때문에 이거는 못 들고 다닙니다. 움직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동할 때는 안 돼. 이건 싣고 갑니다. 그래가지고 옆에 보면은 짝대기가 끼워져 있죠.
예, 이걸 들 수 있도록. 이동할 때 들 수 있도록 들어서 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짝대기가 끼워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뭡니까? 물두멍. 물두멍. 이건 뭘까? 왜 물두멍이 있을까? 자, 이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 목욕하고 들어와야 돼. 싹 씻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하고. 우리가 그래서 예배 올 때 어떻게 해야? 예배 올 때 깨끗하게 해서 오잖아. 깨끗한 옷을 입고. 그죠? 머리도 깨끗하게 하고. 그죠? 얼굴도 깨끗하게 하고. 최대한 맑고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안에 있는 성소로 들어가려고 하면 한 번 더 손을 씻으라는 겁니다. 손과 발을 한 번 더 씻으라는 겁니다. 요게 아직 남아있죠? 어디에 가면? 예, 성당에 가면 남아있지. 그죠? 성당에 가면 성, 성수라 그래가지고 바깥에 성수통이 있잖아. 거기서 손 씻고 물 찍어서 이렇게 하고 몸을 정결하게 하고, 그죠? 들어가죠. 예, 거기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은 무엇이 있는가 하면은 지금 보세요. 거기 보면은 안에 들어가면은 분향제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분향제단 있죠? 분향제단이 있는데 제단이 있고 그 옆에 또 뭐가 있는가 하면 하나 더 있습니다. 떡을 두는 떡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을 켜야 되잖아. 어두워. 이게 여러 겹의 천막을 덮었기 때문에 안에가 어두워요. 그래서 불을 켤 수 있는 등대가 있습니다. 중간에 등이 하나 쭉 서 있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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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되어 있어요. 총 등이 몇 개예요? 일곱 개잖아. 그러니까 거기다 초를 꽂아서 등잔에 불을 피워서 불을 켜는 거예요. 금, 금으로 만들었는데 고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거기에 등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가 뭐냐? 바로 성소입니다. 거기가 성소. 성소. 바깥에 뭐? 성전. 그죠? 성막이라고 부르고, 앞에 들어가면 이, 이 건물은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두 개로 구분되어 있는데 먼저 만나는 곳이 성소. 성소에는 떡상과 등대와 분향단이 있다. 그 다음에 거기서도 막이 쳐져 있어. 아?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막이 또, 또 쳐져 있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교회, 옛날 교회 가봤나 모르겠다. 옛날 교회 가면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강대상하고 밑에하고 구분해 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천막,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천으로 가지고 이렇게 막았었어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만 이걸 이렇게 열었어요. 옛날에 그렇게 했어요. 검은색, 그 보통 이런 색깔이나 검은색의 비로도 천을 가지고 이렇게 막을 만들어 놨다가 커튼을 만들어 놨다가 커튼을 이렇게 닫았어. 그 예배 끝나고 나면. 그리고 예배 할 때 이거 열어서 예배 드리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그게 아니면 저기 영에 있는 월성그 제일교회, 그게 문화재거든요. 교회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데 거기 가면 그것도 구분돼 있어요. 그래갖고 안에 들어가서 앞에가 완전히 이렇게 막혀갖고 이렇게 울타리처럼 이렇게 막혀갖고 있어요. 그 옛날에 그 안에다 커튼을 쳤기도 했겠죠. 또 그 교회는 가면 들어간 입구가 달라. 두 개야 입구가. 남자 들어가는데 여자 들어가는데 교회가 반으로 갈라져 있으니까. 지금은 치웠지만 옛날에는 교회가 이렇게 반으로 갈라져 있었거든. 그 남자 앉는데 여자 앉는 데가 달랐어요.
예, 남녀 여자가 구분 따로 앉았어요. 그래가지고 또 교회를 어떻게 지었냐면 이런 식으로도 지었어. 여기 강대상인 거야. 여기가. 그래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남자 여자 구분하고 그 사이를 쳐, 그 뭐야 커튼을 치거나 아니면 아예 구분하거나 그렇게 했어요. 그 옛날 선교사님들 예배 드릴 때는 그런 식으로 예배 드렸어요. 옛날 교회 가보면 그래서 들어가는 문이 보면 거의 다 두 개입니다. 남자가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고 여자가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고 교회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사람을 구별한 것이고 이거는 뭐냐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한 거예요. 자, 이 성소와 지상, 지성소에 막고 있는 휘장, 이 커튼, 이 커튼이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예수님 시절에도 솔로몬 성전에도 이 커튼이 있었어요. 이걸 만들고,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을 이제 이 천막이 아니라 건물로 만들었죠. 그죠? 건물로 지었는데 그 사이에 이 천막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언제 찢어졌느냐? 찢어져. 이게 찢어버려. 자동으로 찢어져 버렸어요. 그게 언제 찢어졌냐면 예수님이 사망하시는 그 순간에 찢어집니다. 지진이 나고, 그죠? 막 돌이 굴르고 막 난리 나거든요. 그러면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져 버립니다. 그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이 성소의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지성소 안에는 반드시 누구만 들어가? 예, 제사장도 아니야. 그냥 제사장도 아니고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요 안에 아무도 못 들어가. 그런데 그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누구야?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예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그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예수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 하나님 앞에 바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전에는 제사장이나 대제사장에게 우리 죄를 이 예물 이거 오늘 양 한 마리 잡았는데 이 양 가지고 나 죄를 사해 주세요 이렇게 해갖고 예배를 대신 드려줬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다 남아있어. 어디에? 천주교에 그대로 있잖아요. 천주교에 그대로 있어요. 죄를 자기가 직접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어떤 어떤 걸 좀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를 천주교는 못하게 안 하잖아. 기도라고 하고 있지만 옛날에 어떻게 했어? 전부 다 신부님을 통해 가지고 고해성사를 함으로 죄를 사함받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성, 그, 그 미사에 참여해서, 그죠? 거기 참여하는데 그걸 대신해서 내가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래 가지고 내 가지고 너희들의 죄를 사하노라 이래 갖고 용서받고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이제는 뭐야? 성경에 뭐 신약시대에 신약에 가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뭐야? 반드시 제사장을 통해야만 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고 그 제사장의 권한, 권리를 갖기 위해서 지금 교황이 있고 신부님이 있고 수녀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황의 관이 자꾸 올라가잖아. 높이 올라가잖아. 그죠? 그래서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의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나의 대속의 제물로 되심으로 말미암아 그 제물이 되셔서 예수님께서 이 번제단에서 살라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담력을 얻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기독교입니다. 자, 지성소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뭘까요?
언약궤?
예, 언약궤입니다. 법궤라고 하기도 합니다. 잘생겼죠? 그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법궤는 반드시 제사장들이 메고 다녀야만 했습니다. 수레에 싣거나 하면 안 돼. 한번 수레에 실린 적이 있어. 블레셋에게 뺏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수레가 가는 곳마다 독종이 생기고 막 악창이 생겨가지고 사람이 막, 막 죽어 넘어가. 그래서 이 법궤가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공부했던 출애굽기에 봤잖아요. 그죠? 법궤를 안치했다 그랬잖아요. 지성소에다가. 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야. 이거는 크게 나눠서 하나의 덩어리가 아니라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밑에 있는 요 함. 이게 함이야. 그냥 궤야, 궤. 우리 그 뭐 쌀궤나 이런 궤처럼 궤야. 이 안에 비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느냐? 뭐 들어있을까? 십계명 돌비 또.
그게 들어가 있지 않을까?
맞아요. 십계명에 두 돌비가 들어있어요. 하나님께 받은 거. 근데 받은 건데 처음에 거는 하나님이 깎아준 거는 깨버렸잖아.
깨버렸어.
그리고 나중에 모세가 다시 깎아갖고 다듬어 가서 하나님 그만 쓰셨잖아. 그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게 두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또 뭐 들어있을까?
또 들어있더라.
아론의 지팡이가 싹이 났어요. 그 지팡이를 상징으로 이 안에다 넣어놨어요. 아마도 잘랐겠지. 잘라서 넣었겠지. 그죠? 싹난 부분만 넣었을 거예요. 크게 안 크니까. 한 일 미터 이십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만큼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요 안에 또 하나 더 있어. 한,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하나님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가 가, 그때 나올 때는 막 쌀이나 이런 거 뭐 밀가루나 갖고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식들을 갖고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 양도 잡아먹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일 년, 이 년, 뭐 십 년, 이십 년 가니까 이제 다 떨어지잖아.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배고파 죽겠다. 막 이러거든요. 그래갖고 하나님께서 뭘 내려주시냐면은 아침마다 가가지고 아침에, 아침에 하얀 이슬 같은 걸 내려주시는 거야. 근데 그걸 이렇게 거두면은 그게 가루예요. 고운 가루예요. 그걸로 가지고 빵을 구워 먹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야, 이거 내일 안 내리면 어떡해 해가지고 많이 걷었어. 내일 것까지 많이 걷었어. 그랬더니 성경에 어디 있는지 아세요? 다음 날이 되니까 많이 걷었잖아. 남겨놨잖아. 그 남겨놓은 것이 벌레가 일어가지고 막 난리가 난 거야. 못 먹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침에 그날 먹을 양식만 거두는 거예요. 그걸 무슨 양식이라 그래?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뭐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예수님의 기도, 주기도문 보면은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옵시고 하잖아요. 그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루하루를 매일매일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내일 일을 뭐 하지 마라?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아라. 그렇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먹을 양식은 내일 하나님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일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한 날은 하루에 두 배를 걷게 했어. 하루에 두 배로 거두게 했어요. 특별한 날. 어떤 날일까? 안식일 전날. 안식일은 안 내려와. 그게. 그러니까 안식일은 안 내려오니까 안식일 날 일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래서 그 전날 걷어두어라. 걷어두었더니 원래 되면 그 다음날 되면 뭐가, 뭐가 생겨야 돼? 벌레가 있고 못 먹어야 되는데 안식일 날은 돼도 안 상했어. 그래서 그걸로 또 먹으래. 그래갖고 매일 먹었어요. 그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배, 이제 배부르니까 뭔 말 나와? 아니, 고기는 안 주고 맨날 빵만 주고 이래, 이래 되는 거야, 이제. 그래갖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메추리를 한 번씩 보내주시잖아. 동풍을 불어가, 바람을 불어가지고 메추리가 막 확 쓸려 날아와가지고 바닥에서 막 깔려갖고 날지를 못하는 거야. 주워가지고 메추리를 고기로 먹도록 해주셨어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또? 나중에. 응? 고기를 하도 먹어서 이빨 사이에 고기 뼈가 끼어갖고 이리 말까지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욕심이 끝이 없어요. 그죠? 자, 자, 그래서 요 안에는 그 만나가 들어있는 항아리 한 개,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의 두 돌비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음, 세 가지가
예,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 천사가 둘 있죠. 천사가 둘이 있습니다. 그게 그룹이라 그러는데 이 천사 둘이 서로 마주보고 날개를 펴가 이렇게 덮고 있거든요. 서로 마주보고 덮고 있는데 이거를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 속죄소라고 합니다. 여기가 하나님이 임재하고 사, 계시는 곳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죄를 용서함을 구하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나가가지고 여기다가. 자, 그런데 이것이 이, 이 언약궤가, 법궤가 이상한 용도로 쓰임 받습니다. 이상한 용도로. 지금 이거 어디 있을까요? 이 금이기 때문에 순금이야. 안 상해, 안 썩어, 안 없어져, 절대로. 어디 있을까?
그 어디엔가 있겠는데 그럼 어디 있을까?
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어디 있는지 몰라요.
아무도 저 아무도
그런데 또 뭐 음모론에 의하면은 미국 뭐 미국 그 지하 거기에 숨겨져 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뭐 오십일 구역에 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음모론적인 말들은 많은데, 아무튼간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것이 어디 있는지 지금 몰라요. 썩을 거 아니야. 지금 있어. 이 지구상에 있는데 어디 있는지 있어. 있는데 안 나타나. 왜 그럴까요?
이거를 사람들이 신격화했습니다. 하나님으로 봤어요. 왜고, 왠가 하면 이 법궤를 메고 어? 딱 강에 발 닿으면은 강이 쫙 갈라져 버리는 거야. 이걸 메고 요단강에 들어갔는데 물을 막혔단 말이에요. 건너가야 되잖아. 근데 제사장의 무릎 정도까지 물에 잠기니 그 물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하고 백성 다 건너가거든요. 또 전쟁이 일어나거나 뭐 할 때 이게 가면 어떻게 될까? 엄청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울 왕이 어떻게 했냐면 전쟁을 하는데 두려우니까 이 법궤를 가져오라고 해요. 그래서 법궤가 이스라엘 진중에 도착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리가 난 거야. 싸움의 전쟁의 신이신 하나님이, 응? 오셨다. 이제 우리 이제는 이겼다. 이래갖고서는 이거를 전쟁터에 갖다 놨죠. 그리고 그랬는데 그날 하나님이 그 반대로 다 죽이지. 그 다음날 사울도 죽고 요나단도 죽고 다 죽잖아. 그리고 블레셋 뺏기는 거예요. 뺏겨갖고 이것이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나중에 다시 왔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 어, 레이더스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잃어버린 성궤를 찾아서라고 하는 영화. 봤어요? 예, 봤죠. 거기 독일군들이 이거를 발굴해내죠. 그죠? 찾아내잖아. 갖고 왜 찾아내? 자기들이 이걸로 가지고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찾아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발굴해내요. 이거를 발굴해내는데 그 이야기 이제 물 영화니까 뭐 사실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거기서 몇 가지 나타나요. 여기서 막 광채가 나와가지고, 그죠? 막 독일군들 막 다 뚫어 죽이잖아. 그런데 그 죽어가는 독일군들이 막 황홀감에 빠져서 죽어요. 막 몸이 막, 몸이 막 녹아내리거든. 그 영화가 참 잘 만들어졌는데 막 피부가 막 녹아내리면서 그 다음에 안에 피가 막 쏟아져 내리면서 뼈가 막 녹아내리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걸 촬영이 됐는데 그 영화로 나온 영화 한번 보세요. 영화 괜찮아요. 볼만해요. 아니면 한번 여기서 같이 보든가. 그래서 이 여기서 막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가지고 근데 막 너무 황홀해가 막 죽어 넘어가면서 그 과학자가 독일 과학자가 그러는 거야. 너무 아름답다. 너무 황홀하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 법궤예요. 근데 그것이 영화라서 뭐 진짜 그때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독일군들이 찾았던 건 맞아요. 독일군들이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이 법궤를 찾았었어요. 근데 어딘가에 있어. 알면서 숨겨놨는지 어쨌든 이게 드러나면 안 되거든요. 거기도 레이더스에도 보면 마지막에 미군들이 이거를 상자로 감싸 싸가지고 그래가지고 딴 데도 갖다 놓은 게 나타나거든요. 제사장들이 매지 아니하고 수레에 싣고 가요. 그러고 그리고 그것이 가가지고 블레셋의 신, 신상 다곤상에 넣어놨는데 아침에 가보니까 멀쩡히 서 있는 다곤 신상에다가 이걸 갖다 바친 거야. 쉽게 말해서 자기들이 신이 이겼다 하고 이걸 갖다가 바쳐놨는데 아침에 가보니까 다곤 신상이 쓰러져 있는 거야.
그래갖고 사람들이 다시 다곤 신상 세워놨어. 그 다음날 가니까 다곤 신상이 쓰러진 정도가 아니고 발목, 모가지 다 잘라져 있어. 쓰러져가지고. 그때부터 막 블레셋에 막, 막 엄청난 고통들이 찾아오죠. 요게 그 법궤입니다. 요게 요 지성소 안에 있는 겁니다. 요게 지성소 안에 있습니다. 그 레이더스라는 영화는 한번 보시면 그냥 영화로서도 보고, 아, 법궤가 저렇게 생겼구나. 그 법궤 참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진짜 법궤처럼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다른 것들은 다 수레에 싣고 이동했지만 이 법궤만큼은 이렇게 제사장이 네 명이 울러매고 이동을 한 걸로 그렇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이 성, 성막에 대해서 사실은 이 성막에 대해서 굉장히 설교를 많이 하고 또 강해도 많이 하고 강연도 많이 합니다. 집중적인 그것도 많이 해요. 이거를. 그래서 어, 어떤 교회는 이 교회를 성막교회로 이걸 만들어 놓은 교회도 있어요. 실제 금으로 갖고 이 크기대로 못 만들고 축소해가지고 작게 만들어 놓은 교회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집회도 많이 하는데 이 성막의, 성막의, 성막은 즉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입니다. 이 성막에 나온 뭐 돼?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잖아. 그죠? 예수님 앞에 나오면 죄를 용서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모든 게 성경은 어디로 직결된다고? 예수 그리스도로 직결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구약은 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의 기록. 신약은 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의 성취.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기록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본문 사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성막에도 거룩하게 나아가지 아니하면 안 됐어요. 성막에 나아갈 때 거룩하게 목욕하고 정결하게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침에 교회 나올 때 이 마음으로 와야 됩니다. 그가 어떤 자라? 거룩한 자다. 거룩한 자는 어떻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이다. 알았죠? 그 하나님의 복을 받는 첫 번째 것은 내 그릇을 잘 만들어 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깨끗하게 바르게 살아야, 그리고 내 몸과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할 때에 하나님이 그 그릇에다가 마음껏 복을 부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아버지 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 바로 이 거룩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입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시고 승리하시고 이 성막에 나아가는 제사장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